자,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등차 수열인데 셋째 항이 육십삼이고 열 번째 항이 삼십오인 등차 수열입니다. 어, 처음으로 음수가 나오는 항. 자, 셋째 항이 열 번째 항보다 작지요? 크지요? 셋째 항이. 그러니까 공차가 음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점점 항이 진행되면 음수의 항이 나오겠죠. 자, 이런 문제는 일반항을 구해야 됩니다. 자, 일단 열 번째 항을 우리가 첫째 항 더하기 구 디 이렇게 나타내면, 자, 왜 이런 거 하니? 일반항, 등차수열의 일반항 에이엔은 첫째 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의 공차 d 이렇죠. 그래서 어, 구 디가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항은 첫째 항 더하기 이 디가 그럼 되겠죠. 어, 그게 육십삼입니다. 자, 이거 빼면 되겠죠. 등차 수열은 항상 연립방정식으로 푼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째 항은 없어질 끼고 칠 디가 남고요. 자, 이거 빼면은 음, 얼마가 남죠? 자, 육십삼에서 우리가 삼십오를 빼면 되겠습니다. 음, 그러면 어, 이십팔이 남나요? 어, 마이너스 이십팔입니다. 자, 그러므로 공차 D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일반항을 구해야 됩니다. 일반항, 자, 에이엔은, 자, 여기 우리 첫째 항을 구해야 되겠죠. 첫째 항을 먼저 구합니다. 자, 마이너스 사를 여기다 넣읍시다. 마이너스 팔이니까 넘어가면, 네, 플러스 팔이 되겠죠. 플러스 팔 하면 얘는 어, 칠십일이 됩니다. 맞습니까? 네, 그래서 어, 첫째 항은 칠십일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럼 일반항 얘는 이렇게 되겠죠. 자, 위에 선생님 일반항이 저거라고 했으니까 칠십일 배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의 공차 마이너스 사를 곱하면 되죠. 자, 그러면 얘는, 자, 이거 먼저 쓰겠습니다. 마이너스 사 엔 플러스, 자, 요거는 플러스 사가 되니까 칠십오 이래 되겠죠. 어, 그래서 우리가 첫째 항 n 대신에 일 집어넣으면 칠십일이라는 숫자가 나오게 됩니다. 자, 빨리 일반항을 구하는 방법을 얘기해 줄 테니까 다음부터는 등차수열의 일반항 일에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에이엔은 등차수열은 n에 관한 일 차식입니다. 항상. 그 다음에 n 앞에 있는 계수는 공차가 돼요. 그래서 사 엔 해놓고 첫째 항이 칠십일이니까 우리 n 대신에 일을 대입하면 칠십일이 나오게 숫자를 만들어주면 돼요. 뒤에. 그럼 여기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사니까 칠십오를 더하면 우리 칠십일이 되겠죠. 어, 그래서 다음부터는 등차수열의 일반항을 이렇게 빠르게 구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계속해서 마이너스 사 엔 플러스 칠십오가 음수가 된다. 영보다 작다 이러면 되겠죠. 마이너스 사 엔, 자, 마이너스 칠십오가 되고요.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은 음수로 나누니까 반대가 될 겁니다.
사로 나누면 사, 일은 사, 어, 사, 팔, 삼십이. 어, 그러니까 십팔 점 얼마 얼마 이래 되죠. 그래서 n은 십구 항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문제는, 자, 우리가 이 이 차식을 일 차의 이 식으로 나눌 때 나머지는 우리가 어떻게 구하느냐면 x에 일을 대입하면 그게 바로 나머지죠. 그래서 x에 일을 대입하면 a 플러스 오가 될 거고요. 두 번째, 자, 이를 대입하면 어, 사 에이, 사 에이에다가 이 더하기 사니까 육이 되겠죠. 어, 그 다음 삼을 대입하면 삼, 삼은 구, 구 에이, 삼 더하기 사는 칠이 될 겁니다. 자, 이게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룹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걸 등차 중항이라고 하죠. 등차 중항. 자, 등차 중항은 이거를 두 배를 하면, 두 배를 하면 이 양끝 둘을 더한 거와 같습니다. 자, 바로 더하기 해볼게요. 십 에이 더하면 플러스 십이죠. 자, 이거를 양변을 이로 나눕시다. 자, 이로 나누면 얘는 사 에이 플러스 육이 남을 거고, 요 이로 나누면 오 에이가 되고 육이 되겠죠. 자, 그래서 a는 이쪽으로 넘기고 육은 이쪽으로 넘기면 영은 a 이렇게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a는 영이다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 오 번 문제로 넘어가죠. 자, 오 번은 이제 합이 나오네요. 등차 수열의 합입니다. 자, 열여덟 번째 항, 아까와 마찬가지로 열여덟 번째 항은 첫째 항 더하기 우리, 어, 십칠 디, 그렇죠. 그렇게 되겠죠. 그게 백십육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항은, 여섯 번째 항은 첫째 항 더하기, 음, 오 디 되겠죠. 어, 그게 사십사입니다. 자, 역시 연립하면 되겠습니다. 자, 빼기를 하게 되면 첫째 항은 없어질 끼고 십이 디가 되겠네. 자, 이거 놓으면, 자, 이거 빼면은 이가 남고요. 칠이 됩니다. 자, 그러므로 공차 D는 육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첫째 항도 구해야지. 첫째 항을 여기다 넣으면 삼십이고 넘어가면 빼기 삼십이 되니까 첫째 항은 사십사 빼기 삼십, 즉 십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일반항 빨리 구해볼까요? 에이엔은 자, n에 관한 일 차식인데 공차가 계수다. 자, 그 다음 뒤에는 일 넣고 이거 확인해라고 했죠. 일 넣으면 육이니까 뒤에 더하기 팔 하면 십사 되죠. 그래서 일반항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일반항을 알고 있으면 우리 이거 합 구할 수 있겠죠. 자, 우리가 이 등차 수열의 합은 공식이 두 개가 있는데 그 두 개가, 자, 또 복습 삼아서 해봅시다. 자, 이분의 항의 개수를 곱하고요. 자, 가우스가 이렇게 했죠. 첫째 항 더하기 끝항, 끝항을 L이라고 하면 이렇게 되겠죠. 첫 항과 끝항을 더한 다음에 항수를 곱하고 나누기 이 하면 우리 등차 수열의 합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끝항을 우리가 일반항으로 생각하면 L번째, N번째니까 첫째 항 더하기 n 빼기 일의 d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래서 여기 a가 두 개가 되기 때문에 이런 공식이 만들어집니다. n 곱하기 이에이 플러스 n 마이너스 일의 공차 d. 자, 두 개 다 알아둬야 됩니다. 자, 선생님은 이제 이렇게 할게요. 합이, 위에서 합이 이백팔십이다. n번째까지. 그죠? 자, 그러면 첫 번째 항은 지금 십사로 알고 있죠. 그 다음에 n번째 항. n번째 항은 우리가, 어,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죠. n번째 항은 우리 아까 일반항 형태에서 이게 n번째 항이니까, 어, 첫째 항 십사에다가 더하기, 어, 엔 마이너스 일의 공차 d죠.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일의 공차 d. 공차 d는 육이었습니다. 맞니? 그럼 이게 n번째 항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모르니까 첫째 항과 n번째 항을 우리 더한 다음에 내가 항수를 곱하라고 했는데 항수도 모르죠? 어, 그래서 나누기 이 한 게 뭐다? 네, 이백팔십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조금 어렵습니까? 아니면 요게 조금 어려우면 이 식을 그대로 써도 역시 똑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이십팔이고요. 여기 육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트로 약분하면 되겠죠. 자, 그럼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n은 앞에 있고 이는 이십팔하고 이하고 약분하면 십사가 되죠. 그래서 십사 더하기, 자, 이거는 이는 육하고 약분하면 삼이 남죠. 그래서 삼을 분배하면 되겠습니다. 삼 엔 빼기 삼. 자, 여기까지 알겠습니까? 자, 이로 나눈 거예요. 자, 이게 얼마다? 이백팔십이다. 자, 그럼 요거 둘이 계산하면 십일이 남네요. n을 분배하겠습니다. 그럼 삼 엔 제곱. 다음에, 자, 요거는 계산해서 십일이 남는데 n을 곱하니까 플러스 십일 엔. 자, 그 다음 이백팔십을 왼쪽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이백팔십는 영이죠. 자, 이거 인수분해 숫자가 커서 좀 하기 좀 힘들죠. 자, 선생님이 미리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삼, 팔, 이십사, 팔하고 어, 팔로 우리가 하면은 본래 사, 칠, 이십팔이죠. 여기 이를 주고 삼십오가 오면 돼요. 오, 팔, 사십, 삼, 팔, 이십사니까 나오죠. 그럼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 마이너스 해주면 그러면 십일이 남습니다. 음. 자, 그러므로 n은 우리 자연수가 돼야 되니까 팔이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어, 칠 번입니다. 자, 칠 번은 두 수 일과 백 사이에 n개의 수를 넣어서 일부터 쭉 가는 거죠. 여기서 등차 수열을 이루도록 하는데 공차가 될 수 있는 걸 고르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얘가 n개의 수를 넣었기 때문에 일부터, 일부터 여기 하나, 둘 쭉 해서 n개의 숫자를 넣은 겁니다. n개.
그 다음에 여기가 백이에요. 그럼 얘는 첫 번째고 이거 두 번째가 되겠죠. 이게 n 플러스 한 번째가 되고 얘가 n 플러스 두 번째가 된다는 겁니다. 어, 이거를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랬을 때 공차가 될 수 있는 것은, 그럼 우리 이거의 일반항을 구하면 이렇게 되겠죠. 공차를 지금 모르니까 첫째 항 더하기 n 빼기 일이잖아요. n번째가 n 빼기 일이니까 이건 n 플러스 두 번째죠. 그래서 n 플러스 두 번째 빼기 일 이래야 됩니다. 맞습니까? 거기다 공차를 곱해야 된다. 자, 다시 n 대신에 n 플러스 두 번째니까 n 플러스 이를 넣어줘야 된다는 거. 어, 이거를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럼 이거는 이제 앞에 거 일은 그대로 일이고 요 이와 얘를 계산하면 자, 플러스 n 뭐, 네, 플러스 일의 공차 d죠. 이렇게 d 됐습니까? 자, 이놈이 지금 뭐냐 하면 n 플러스 두 번째인 백이 나와야 됩니다. 백. 됐습니까? 일이 넘어가면 결국 n 플러스 일에다가 공차 d를 곱하기 한 것이 구십구가 돼야 되는 거죠. 자, 이거는 이제 n을 구하기, 공차 d를 구하기보다는 보기에 있는 애들을 d에 넣었을 때, 자, 얘는 자연수죠. 자연수. 원리적인 문제입니다. 자연수 곱하기 d에서 구십구 놓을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러면 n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놈은 결국 구십구 곱하기 뭐 d로 나눠줘야 되겠죠. d분의 일입니다. 이렇게. 음. 그럼 이렇게 해서 자연수가 나오는 보기를 골라주면 됩니다. 자연수. 그럼 보세요. 자, d분의 일이라는 것은 주어진 보기를 역수로 해서 곱하면 됩니까? 어, 나누어야 되니까. 자, 그러면 n 플러스 일에다가 첫 번째 구십구 곱하기 일 번 한번 넣어볼게요. 역수로 하면 육분의 십일이죠. 맞습니까? 그럼 이거는 약분을 해도 자연수가 안 나오죠. 그래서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유일한 것은 사 번이 되겠죠. 자, n 플러스 일에다가 구십구 곱하기 역수 구분의 십일 하면 이게 자연수가 결과가 나오죠. 그래서 가능한 것은 우리 사 번이 어, 답으로 되겠습니다. 자, 두 문제 어디 남았습니다. 두 문제 구 번 문제 한번 보죠. 자, 구 번은 등차 수열 에이엔에서 역시 나와 있는데 이제 이건 절대값의 합입니다. 자, 이거는 일단 일반항을 구해야 되겠죠. 어떻게 되는지. 이게 첫째 항보다 지금 진행이 될 때 열 번째가 작아졌기 때문에 공차가 음수입니다. 그럼 이거는 음수 그냥 다 더해버리면 양수와 음수의 항이 상쇄되겠죠. 그래서 숫자가 작아질 겁니다. 그래서 얘는 절대값을 해놨지. 그럼 여러분들은 음수의 항을 어, 몇 번째부터인가 알아서 걔를 절대값에서 양수로 만들어주면 돼요. 맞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일반항을 먼저 구해야 되겠죠. 자, 열 번째 항 보겠습니다.
첫째 항 더하기 구 디. 아까 해봤죠? 그게 마이너스 십이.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항은, 어, 그냥 나와 있네요. 첫 번째 항 육입니다. 그럼 여기다 우리 육 넣으면 되겠다. 그지? 그럼 공차 구할 수 있겠죠. 자, 육을 대입하고 넘어가면 구 디는 마이너스 십팔이 되죠. 그러므로 공차 d는 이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이. 그죠? 자, 음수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일반항 한번 구해보죠. 이거 일반항 구할 필요 없겠네요. 그냥 첫째 항이 육이니까 육, 그 다음에 사, 마이너스 이를 더해주면, 자, 이렇게 되겠죠. 영, 이렇게. 넷째 항까지가 영이 됩니다. 그럼 다섯 번째 항부터 마이너스 이가 이렇게 되는 거죠. 맞습니까? 네, 스물 번째 항이 뭔가 우리 구해볼까요? 자, 일반항 에이엔은 쌤이 공차가 항상 n에 관한 일 차 항의 계수가 된다 이랬습니다. 자, 일 넣었을 때 우리 육이 나와야 되죠? 그러면 더하기 팔 하면 되겠습니까? 어, 자, 이게 바로 일반항입니다. 그럼 스물 번째 항 구해볼게요. 이십만 넣으면 되겠죠? 여기 이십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얼마? 네, 사십이니까 더하면 마이너스 삼십이가 어, 스물 번째 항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보세요. 자, 양수의 항은 영은 뭐 안 더해도 되니까 이렇게 십이가 됩니다. 음수의 항은 마이너스 이부터 마이너스 삼십이죠. 요걸 더하면 돼요. 그럼 쌤이 아까 얘기했었죠. 첫째 항 더하기 끝항 마이너스 삼십이. 그거에다가 항수를 곱하랬습니다. 전체 스무 개인데 이 하나, 둘, 셋, 네 개를 빼버리면 열여섯 개가 되겠죠. 어. 곱하기 그 다음에 나누기 이. 그럼 이게 음수의 항을 다 더하는 거죠. 약분을 해버리면 팔이 남습니다. 그죠? 그래서 팔 곱하기. 자, 이거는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삼십사가 되겠죠? 음. 근데 지금 우리 전부 절대값을 아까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음수가 나오지만 양수로 바꿔주면 되죠. 팔, 사, 삼십이, 삼 올라가고 삼, 팔, 이십사. 그러면 이백칠십, 이백칠십이가 되죠. 본래 음수인데 절대값을 나-, 이제 할 거기 때문에 양수로 바뀌죠. 그럼 아까 우리 양수의 항, 양수의 항, 요 십이죠. 십이와 얘를 더해버리면 답은 이백팔십사라는 네, 삼 번의 답이 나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십 번 문제입니다. 두 자리 자연수 중에서 오로 나누어서 이가 남는 수. 자, 오로 나누었기 때문에 일단 일반항은 오엔이 돼야 될 거예요. 근데 두 자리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어, 이가 남는 십이라는 숫자가 있죠. 두 자리 자연수 중에서 오로 나누었을 때 가장 작은 숫자입니다. 선생님이 일반항 이렇게 구한댔죠. 여기다 일 넣어서 십이를 되게 만들면 된다 이랬습니다. 그럼 첫째 항을 이렇게 잡으면 돼요. 맞습니까? 그럼 십이부터 이제 이 집어넣으면 오십 커지면서 오로 나누었을 때 이가 남는 놈이 되는 거죠.
조금 이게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럼 이것들을 이제 더해야 됩니다. 그러면 얘가 가장 백, 두 자릿수가 돼야 되니까 백에 가까운 숫자로 구해줘야 되겠죠. 그럼 이게 백은 안 되겠지만 백이라고 넣어놓고 근사값을 구하면 되죠. 자, 넘어가면 오엔은 빼니까 구십삼이 나오죠. 그럼 오로 나누어서 오, 일은 오, 오, 팔, 사십. 그럼 딱 구십이 되는데 삼이 남으니까 열여덟 번째 항. 여기다 우리 십팔을 집어넣게 되면 구십칠이 나오죠. 어, 그러니까 요까지를 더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첫째 항은 십이로 보고 그 다음에 얘는 끝항으로 보면 되겠죠. 그럼 첫 항과 끝항을 더한 다음에 항수는, 자, 선생님이 첫 항, 끝항 더하고 등차 수열은 나누기 이 하랬죠. 항수만 곱해주면 됩니다. 항수. 자, 항수는 열여덟 개 항이랬어요. 맞습니까? 어, 그래서 약분을 쫙 하면 구 곱하기, 자, 둘이 더하면 백구가 되나요? 백구? 어, 백구가 되네요. 그래서, 어, 곱하기를 하게 되면, 자, 이거 더하면 백구 맞습니까? 네. 그래서, 어, 자, 요 십팔을 집어넣으면 여기 구십칠이 되니까 여기까지를 더하면, 어, 구 일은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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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일이니까, 네, 구백팔십일이 답으로 되겠습니다.